일단 너무 좀 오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저는 이거 아프리카TV에서 그 격투기 대회를 한 7년간 인터뷰 방송 그리고 뭐 경기 중계라든지 뭐 제가 몸으로 하는 그런 운동 방송도 해봤는데, 선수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약간 스타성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유도라는 운동이 원래 예의로 시작해 예의로 끝나는 운동인데 좀 많이 오버하지 않았나. 예. <laughs> 예, 그래서 좀 예쁘게 그냥 귀엽게 봐주시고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전 세계에서 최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요즘에 이제 격투기 대회 로드FC에서도 그렇고 뭐 다른 단체에서도 꼭 격투기가 아닌 입식이라든지 주짓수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방면에서 도전도 많이 하고 있고, 로드FC도 이제 주짓수 이런 걸 좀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엄청난 도전이었던 것 같고, 앞으로 저뿐만 아니고 꼭 뭐 격투기 시합에 뭐 꼭 격투기만 해라는 법이 있습니까? 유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운동을 좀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유도를 했다고는 안 하지만 베이스 자체가 이제 레슬링이라든지 주짓수, 아무래도 이제 격투기를 통해서 그런 베이스가 이제 뭐 그라운드 베이스, 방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좀 잘하셔가지고 준비도 좀 많이 하신 것 같고요. 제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고요. 정말 딱 한 번 기회 왔는데 그때 딱 던진 것 같습니다. 제가 건 기술은 이제 업어치기인데, 제가 왼손을 잡고 상대의 소매를 잡아야 되는데 소매를 절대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깃을 잡고 순식간에 이제 변형으로 들어갔었는데 끝까지 당기는 거와 다리 작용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서 한 판을 따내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. 로드FC 선수들한테 좀 부끄럽지만은 우리 인터넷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하고 제 운동 방송을 좋아하시는 시청자분들에게는 조금 이제 엄청난 좀 그런 말이 아닐까 싶은데, 이번 계기로 해서 저도 유도가 아닌 열심히 좀 해가지고 격투기 대회도 한번 뛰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 예, 그래서 조금 이제 제가 그라운드는 좀 되지만 뭐 복싱이라든지 킥복싱 베이스를 좀 보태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서 다음 대회는 한번 격투기로도 한번 나와보고 싶은 생각은 좀 있거든요. 지금 현재 또 제가 이번 대회가 끝나고 아프리카TV에서 새로운 그 격투 서바이벌 대회를 열거든요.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그 계기로 같이 보태가지고 저 격투기 시합을 좀 하고 싶은데, 뭐 어느 단체든 뭐 아니면 제가 뛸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뭐 할 수 있으면 제가 해야죠. 예, 일단 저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, 아프리카TV 유튜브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제가 유도라는 스포츠를 해가지고 경기를 했는데, 제가 현재 대한유도의 홍보대사입니다. 제가 한번 이 한마디는 꼭 해보고 싶었는데, 옛날부터 이제 유도를 하면 키가 안 큰다, 뭐 만두기가 된다, 여러 악조건은 모두 다 유도에게 이제 갖다 붙이더라고요.
키는 선천적으로 80%는 유전입니다. 예, 그리고 만두기 될 정도로 요즘은 유도 안 하고요. 예, 우리나라 예, 모든 분들이 유도에 대한 편견을 좀 버리시고 많이 나아졌지만 더욱더 유도 발전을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제 아들도 유도시킵니다, 제가. 예, 제 아들도 유도하니까 그런 편견 버리시고 유도 많이 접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예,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